안녕하세요. 해인 디스코 장구의 해인입니다. 자, 오늘은 해피 추석. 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한가위 저녁날 9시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걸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연결하는 동작이에요. 예를 들어서 노래가 쭉 흘러가다가 하이로 치솟을 때 그때 연결하는 동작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자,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에서 무릎 동작으로 박자를 계산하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구음이 됩니다. 다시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쿵, 으따, 으따, 으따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노래의 어느 부분, 예를 들어서 진또배기를 보면 뭐 장구를 이렇게 치다가 진또배기 하나 둘 셋 넷 오리새 이렇게 들어갈 때 그 한마디 그거를 연결하는 동작, 연결을 할 때 이 동작을 쓰시면 아주 리드미컬하게 넘어가게 됩니다. 뭐 어떤 장단을 앞에 노래를 할 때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할 때 어떤 장단을 마음대로 치다가 리드미컬하게 다시 오리 세 마리로 넘어갈 때 들어가는 동작으로, 다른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막 이렇게 술 넘어가다가 하이로 치솟을 때 연결하는 동작으로 쓰시면 아주 좋아요. 무릎과 함께 제가 동작을 말씀드리면 쿵, 으따, 으따, 으따. 자, 보시면 무릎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요. 박자 요게 4분음표 하나입니다. 요게 반박자, 반박자, 요게 한 박자. 쿵, 으따, 으따, 으따 요렇게 해서 한 마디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쿵, 으따, 으따, 으따. 혹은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장구로 표현을 하게 되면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동작이 리드미컬하게 하고 빠르게 할 때는 아주 멋있는 동작이 됩니다. 쿵, 으따다, 으따, 으따.
보시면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하실 때 무릎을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이렇게 무릎을 계속 내리는 게 아니라 쿵 하면서 채를 쿵 하면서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쿵 으 하면서 팔을 꺾으시고 따를 내려치시고 으따 으따 이렇게 내리치면 됩니다. 쿵 으따 으따 으따. 다시 한번요. 쿵 하고 쿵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오는 그 박자만큼을 동그라미로 그리면 쿵 하면서 여기까지 동그라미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와서 으 하면서 팔을 꺾어주는 거죠. 자, 동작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박자로 풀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하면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요걸 변형을 시키면 쿵 으따다 굿다 굿다도 됩니다. 쿵 으따다 굿다 굿다. 장구는 항상 정답이 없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연결을 시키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구음으로 하게 되면 쿵 으따다 굿다 굿다 이렇게 되고요. 쿵 으따다 굿다 굿다. 그러니까 쿵을 쿠웅으로 발음을 하면 쉬워요. 쿠웅 으따다 굿다 굿다. 항상 굿다 굿다 이런 걸 하실 때는 고개와 팔이 꺾이는 게 예뻐요. 굿다 굿다 이런 식으로 쿠웅 으따다 굿다 굿다. 빨리 하면 이렇게 됩니다. 쿵 으따다 굿다 굿다. 천천히 하면 쿵 으따다 굿다 굿다 이렇게 되겠죠. 동작을 천천히 하게 연습을 하셔서 점점 속도를 높여나가는 거, 메트로놈 70부터 쭉 높여나가는 걸 항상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장구를 칠 때 진또 베이키 하나 둘 셋 넷 오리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쿵따다 쿵따로 칠 경우에 진또 베기 쿵 으따다 굿다 굿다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그 사이 동작이 리드미컬하게 넘어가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진또배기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쿵 으따다 굿다 굿다 혹은 쿵 으따다 으따 으따. 으시라는 것은 쿵을 안 치는 게 으십니다. 으을 할 때는 아무것도 안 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으은 8분음표 하나입니다. 그거를 기억하시고 8분음표란 반박자예요. 그것도 기억하시고 메트로놈 70을 맞춰놓고 쿵 으따다 굿다 굿다 하나 둘 셋 넷 쿵 으따다 굿다 굿다 하나 둘 셋 넷 쿵 으따다 굿다 굿다 하나 둘 셋 넷 쿵 으따다 으따 으따 하나 둘 셋 넷 쿵 으따다 으따 굿다. 연결하는 리드미컬한 타법, 연결타라고 합니다. 연결타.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피 추석!